예, 보쌈.
예, 여기 물회 세 명은 이렇게 하고 나는 뭐 아, 계란찜.
계란찜 말씀한 건데.
아, 예.
아, 어디다 넣을까요?
예, 오, 잘 나왔네요.
<laughs> 이렇게 넣어주세요.
계세요.
예.
초장 만들어야 되는 거 아이가 강훈아.
전복 형님, 전복 보쌈?
음.
오, 괜찮다요.
아,
오,
이거 앞쪽인데
35,000원짜리.
그래갖고 그냥 캐릭터 그냥
예, 물회도 같이 시켰습니다. 색깔이 좋다, 이거. 이 색깔이 좋아. 딱 사진 찍으면. 이 집은.
이쪽으로 하려면 당근에 좀.
의외 맛집도 여기 한번 들리고 갑니다. 10월 9일 한글날 또 맛집에 와서 먹고 갑니다. 아, 지인분이라 뭐 이렇게 긴 촬영을 못 하겠고 갑니다. 아, 가격은 76,000원 나왔고요. 아, 굴국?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보쌈하고 물회 이렇게 먹었습니다.
여기에요.
국제시장.
예.
예. 옛날에 진짜 니게 생각하면 돌고래 생각난다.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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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지.
음. 아, 그거. 순두부찌. 기름치. 기름. 이래 니네 뭐 사고 싶은 거 없나?
예, 자주 오나?
하긴 이런 데는 좀 자주 안 오니까 맞지?
어,
요리 어디로 갔노? 저 앞에 가는 거지.
어,
아는 집이 있는 것 같네.
옷가게. 예, 부제품. 야, 부평시장은 별로 찍지도 못했네. 어,
여기는 올 일이 별로 없어.
어.
어? 여름 바로 직진했나?
여기 있잖아.
예, 여기로 갔나? 어.
가방이 안 보이나?
모르겠지. 물어봐야지 이제.
가게 이름을 알아야 돼.
아니, 물어보면 모르겠어. 다 앉아 있잖아.
아는 사람 있어요?
어?
아는 사람 있어?
아니, 많잖아. 이제 수준이 있잖아 다.
음.
수도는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.
이 근처인데.
음. 오늘 촬영할 생각도 없었는데, 아, 갑작스럽게 또 생각하네.
이쪽 오른쪽으로 가면.
감사합니다.
예, 어이 먹고.
아,
이게 유명한.
구제 가게.
아, 여기 있네.
어?
문은 닫았네.
음. 옥수수는 안 가나? 열이야? 어?
가방.
가봐.
저 집인 것 같은데.
어.
화장실 없어, 화장실 없잖아.
문을 닫은 것 같다.
수요일 날이라 잘.
어.
어.
지나왔던 길이잖아.
그러니까 저게 수선 저기 있어.
있드나? 아, 저기 저기 지나왔다, 저기 지나왔다.
그치.
저기 명품 수선 있잖아. 이전인가?
뭐야?
아닌데, 이거.
저기
들어가면 딱 뭐 들어가고 있는데.
닫혀있네, 닫혀있어.
어디야, 어디야?
저기 여기
닫혀져 있다. 오늘 안 한다.
어디 다쳤다고?
이게
요, 오늘 안 한다.
아, 오늘 안 하네.
오늘 안 하는다.
맞아, 맞아. 저기, 저기.
저기 이래.
음.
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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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에?
어.
어디로 가? 이사 갔어요. 그러니까, 저 가면서.
형부 기다려봐.
예, 예.
가.
예. 예.
음.
예.
음.
감사합니다.
음. 가방 수리. 메이커 가방 수리 뭐 점을 찾습니다. 뭐.
부산 사람 아니고 부산 사람.
여기 내려가면 이제 여기서 내려가면 되네.
부산 사람은 신경 밟으면
왼쪽 손에 그 뭐시야? 사장님 몇십만 원.
사장님, 이 T5라고 얇다 이가 수명이 길고 전압이 낮고 T5의 장단점을 쓰시고.
시험 내가
T5가 아니라 경 이름 있다.
기타 선호.
그 전체 부르는 이름이. 백화점 이쪽에 건물들이 쓰는 거 알지? 롯데 호텔
어, 어.
63층보다 하나 높은 64층짜리.
그죠?
어? 롯데 쓰는 거예요. 그 옛날 시청자리가 105층짜리 들어선다고 했는데
그것 때문에 지금 부산시에서 열받았다, 이거.
105층은 안, 어? 105층은 안 되고 64층으로 하기로 했다.
롯데가 원래는 랜드마크라 이래갖고 백화점만 하는 게 아니고 호수로 높은 건물 하나 지어놨었어.
하려고 했었지. 맞겠다 이가 그지? 호텔하고 백화점하고 달랐는 거지.
근데 이제 롯데가 돈 없다 이러고 백화점만 올릴 수 있는 거. 그래 땅 그대로 두고 이래갖고 롯데가 영업 정지시키셨다 이가. 다 부산시에서 롯데를 하루가 영업 정지하고 롯데가 다시 짓는다 했는데
애들이 손해 많이 봤다. 베이징 가갖고 중국 가갖고.
중국에는 뭐 아예 그냥 철수한 모양이던데.
어?
철수한 완전 철수한 모양이던데.
철수했다.
그래갖고 롯데가 데모를 한 게 아니고 중국 사람들이 데모를 했대. 왜냐면은
그 내가 그거 때문에
거의 3, 4천 명이 중국 사람이 그 실직자가 돼버렸다며.
사드.
그냥 도시 하나가 유령도시가 됐단다.
그게 한 2, 30개 세웠다.
그러니까 그래 한 군데서 했는데 그걸 계산하면은 실직자가 한 3천 명 나온다대.
그렇지. 그거 다 돌려준 말이야.
네, 그러니까 그 동네 사람들이 중국 사람인데 그러니까 데모를 해.
그렇지. 중국 사람, 현지 사람 쓰는 거지. 관리자들만, 점장이나 몇 명만 한국 사람 쓰고 나머지 전부 다
그래갖고 중국에서 난리 났다는 거야, 롯데가. 근데 롯데에서 완전히 그거 롯데 중국 법인을 없애버린다고 막 난리가 났다.
중국이 철수시켰다. 이거 사드 문제 시켜갖고 자기 계속 줬다고 해갖고.
오랜만에 용두산 공원에 왔습니다. 몇 년 만에 왔고요.
근데 롯데가 좋은 게.
부평시장, 국제시장에서 바퀴 돌고 용두산 공원까지 왔습니다.